예, 안녕하십니까 도반님들. 어제에 이어서 어제 이 참나라는 거에 대한 질문이 있어서 연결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수행을 할 때 그렇습니다. 깨달음이다. 또 깨달으면 무엇이다. 깨달음이란 것이 무엇인가 당연히 궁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깨달음으로 가는 또 수행을 하는 의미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진정한 의미가 내가 지금 이 순간의 일들을 해결해 나가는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제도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연결해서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모든 부처님 법은 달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달에 가는 방법을 이렇게 이야기한다. 부처님 경전에도 수도 없이 많이 나오는 이야기 있고 뗏목과 같은 것이다. 그래서 강을 건너면 뗏목마저도 버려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이 수행이라는 이 의미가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 문제를 풀면 모든 것은 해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 끊임없이 이 문제를 보고 있을 필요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이 번뇌가 일어난다라고 이렇게 했을 때 이 번뇌를 내가 과연 어떻게 해결할지, 또 불교에서 말하는 이 탐진치라는 것, 이 욕심, 탐욕이라는 것, 그리고 화내는 마음, 진심이라는 것, 이 어리석음이라는 이런 마음들이 완전히 정화가 되었을 때 이 깨달음이라는 것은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닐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도반님들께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내가 문제를 풀고 풀어나가면 아, 내가 조금씩 바뀌고 있구나 이렇게 알아차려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냥 막연하게 문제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것을 극복해내려고 노력도 하고 수행이라고 하는 이런 모습들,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하면 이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을지 끊임없이 고뇌하고 이것을 찾으려고 노력하는 이런 모습을 만드는 것이 훨씬 더 본인들에게 이롭다는 겁니다. 내가 더러운 줄 알고 내가 잘못한 줄 알면서도 그냥 가만히 살아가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잘못된 점이 있다라면 이런 것을 생각했다면 아, 내가 오늘부터는 이런 것을 반드시 해결하겠다. 이런 식으로 다가오면 내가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순간 바로바로 해결하지 않으면 내일 해야지, 내일 해야지 이렇게 하면 그냥 문제를 보고 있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모든 도반님들께서도 하루하루 아니면 지금 이 순간, 순간순간을 내가 어떻게 보내느냐 이것을 알아가는 것이 저는 가장 큰 그런 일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극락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죽어서 극락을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서 고통을 해결해서 이 순간을 극락으로 바꾸어 나가는 것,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이제 화두선을 한다, 화두를 이렇게 계속 참구를 한다, 이런 겁니다. 근데 모든 생각을 어떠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게 이 화두 하나만 일어나게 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이 화두의 힘이 모이고 모였을 때 이 화두마저도 사라진다, 없어진다, 타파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이 모든 번뇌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화두를 들 때 일념이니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화두를 가지고 내가 오로지 이 화두만 생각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을 만들어 가라는 겁니다. 그것을 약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강하게 하는 것도 아니고 오직 이것만 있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속 내 생각을 하나로 모아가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이 생각이라는 거에서 벗어날 수 있는, 굳이 말하면 이 번뇌라는 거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런 길들이 열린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굳이 말해서 늘 극락을 말하고 내가 극락을 가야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내가 깨달아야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보내느냐, 그리고 내가 이 모든 분별이나 번뇌로부터 내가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아니면 이런 것을 어떻게 내가 해결할 수 있을지 이렇게 생각하는 편이 본인들의 수행에도 그렇고 우리의 일상의 삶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떠나서 존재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 그래서 내 자신을 내가 얼마만큼 잘 알고 받아들이고 이렇게 살아갈 수 있느냐, 이것을 만드는 것이 어찌 보면 진정한 우리가 깨달음으로 가는 길, 아니면 수행의 길이 아닐까 싶습니다. 질문이 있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타인과 비교하는 마음이 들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이런 질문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이 분별, 비교 아닌 비교를 하게 됩니다. 저 역시도 그럴 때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들은 잘하는데 나는 내가 좀 못하면 또 좀 아쉬운 이런 생각도 들고, 또 내가 잘하면 남들이 못하면 괜히 또 몸에 힘도 들어가고 이런 모습이 누구나에게나 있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찌 보면 아직 우리가 나라는 것이 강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나만 보고 살면 훨씬 더 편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체적으로 비교를 하고 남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볼 수 있는, 그래서 아, 나는, 나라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아, 나는 이 정도구나. 그래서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스스로를 좀 알고 또 스스로를 받아들이는 게, 쉬운 말로 하면 스스로의 분수를 아는, 이 정도면 저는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눈높이는 그렇지 않습니다. 뭔가 하나를 같이 시작을 해도 어떤 사람은 더 잘하고 나는 좀 못하는 이런 느낌들, 아니면 같이 시작을 했는데 나는 잘하고 다른 사람은 좀 부족한 이런 느낌들, 이럴 때 우리는 기쁨을 느끼기도 하고 슬픔을 느끼기도 하는 것이 어찌 보면 지금껏 우리가 살아온 이 삶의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에 구애를 받지 않는 스스로의 이 자존감을 만들어 나가는 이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나를 바라보라는 겁니다. 나를 바라보고 사람은 다 다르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더 붙여서 내가 자랑할 것도 없고 또 내가 이 주눅들 필요도 이런 없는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잘 하려면 내가 매사에 깨어있고 좀 최선을 다하는 이런 모습이 저는 같이 만들어져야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진정으로 내가 할 수 있는 한에서는 최대한 이렇게 힘을 썼다라고 하면 조금 성과가 안 좋아도 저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후회하지 않는 이런 삶을 살아가고 만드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이 사람마다 이 한계점은 누구나가 다 다릅니다. 하지만 내가 제대로 하지 않고 열심히 하지 않는 이런 모습에서 나오는 한계는 스스로가 마음을 아파할 수도 있고 스스로가 마음을 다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매사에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이런 모습 속에서 내가 최선을 다했다 그러면 남들보다 좀 부족하더라도 나는 내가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후회가 없다. 이런 모습이 저는 누구에게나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차이라는 것은 당연히 존재하는 것이 어찌 보면 진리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이 일어나는 그런 모습은 분명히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느 정도 노력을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의 차이는 누구에게나 있고 또 그 안에서 후회는 계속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이것을 벗어나려면 처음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본인의 한계점을 좀 잘 알고 또 내가 진정으로 노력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것을 알면서 후회하지 않는 이런 삶을 살면서 비교하지 않는 이런 모습을 만들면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저녁 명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